One day, one lesson.
네, 이번 시간에는 하모니카의 bendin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하모니카를 시작하면서 bending의 난관에 부딪혀서 많이들 악기를 접고는 하시죠. 그런 bending에 대해서 혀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리 하모니카 저음에서 파와 라가 없습니다. 이 파와 라를 만들기 위해선 bending을 해줘야죠. 그래서 이 마시는 2번, 마시는 음 솔, 솔 자리에서 파를 만들어내고요. 3번, 마시는 시에서 bending을 해줘서 라를 만들어냅니다. 혀 모양은 대체적으로 이 반음씩 내려갈 때마다 달라집니다. 우리가 그냥 가만히 온전한 음을 낼 때는 거슬리는 게 없죠, 소리가. 근데 이제 bending 혀 모양에 들어가면서부터 역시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소리가 들리게 될 겁니다. 자, 아, 유, 오, 어. 자, 그래서 이 2번 홀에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. 솔에서 반음을 내려서 G 플랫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2, 자, 아, 아에서 U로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더 반음을 내리면 오, 아, 유, 오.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3번 홀 시, 마시는 시에서 한 음 반을 더 내려보겠습니다. 어죠?